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에코프로를 보도록 할 예정인데, 에코프로가 드디어 이렇게 슈팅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상당히 시간이 조금은 걸리긴 했었지만 어, 포트폴리오 종목 자체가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을 구성을 하고 있는 포트폴리오죠. 자, 상승과 하락을 전부 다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자, 에코프로가 지난 유월 이십사일 해당 영상에서 이제 의미 있는 흑자 전망이 나와주고 있다. 아, 유럽 시장도 전기차가 회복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관련된 미국, 중국 관세, 아, 이런 여러가지 요인들로 인해서 주가가 이제는 실적 회복에 힘입어서 주가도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좀 드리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그 이후로 상승하고 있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 상태인데, 해당 포트폴리오는 제가 수익비를 이 대 일 정도로 잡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아니면 플러스 이십 퍼센트, 여기 이제 손절가, 목표가 이렇게 이 대 일 비율로 잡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장기 모멘텀 있는 종목으로. 자, 오늘 에코프로가 장중 오만 구천칠백 원을 터치를 했습니다. 오만 구천칠백 원. 자, 이로써 이십 퍼센트 이 대 일은 수익비는 어, 맞춘 걸로 사만 천 원을 터치를 하지 않고, 우리 리스크 관리하는 가격을 터치하지 않고 오만 구천칠백 원까지 팔월 십이일, 아, 십이, 아, 이 개월 정도 걸렸던 상황이지만 이 대 일 정도로 잡았습니다. 자, 그때 제가 이 대 일 정도로 잡는, 잡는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렸던 게, 이 육만 원 정도를 터치를 하게 되면은 저항 구간의 움직임을 이제는 살펴봐야 된다고, 어, 예전에도 몇 번에, 몇 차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오늘 이렇게 주가가 상승한 요인들, 이게 좀 장기적으로 이어질지, 이 저항 구간에서 어떻게 움직일지 제 개인적인 생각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해당 포트폴리오는 무료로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시면 해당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은 누구나 다 공개가 되어 있는 포트폴리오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해당 페이지에서 해당 링크 클릭하시면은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어, 제가 이렇게 꾸준히 운영하기 위해서, 운영을 해드리기 위해서, 포트폴리오 관리를 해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에코프로의 브리핑 계속 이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구독, 좋아요, 그리고 에코프로가 올라가시길 바라신다면, 어, 댓글로 에코프로 또는 응원의 한 말씀, 어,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쉬운 건 아닙니다. 아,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응원의 한 말씀 좀 해주시면, 해주시면, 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에코프로. 자, 이차전지 하이니켈 양극재 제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양극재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면은 우리가 지금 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지 여러 가지 요인들 중에 한 가지를 알 수가 있어요. 자, 이 양극재 제조 사업을 하고 있는데 에코프로 비엠도 있습니다. 에코프로 비엠을 통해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에코프로 비엠은 지금 이제 에코프로는 여기, 여기에 위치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에코프로 비엠은 좀 뚫고 올라가주는, 저항 구간들을 뚫고 올라가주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에코프로 비엠이 먼저 움직이고 에코프로가 주가가 좀 따라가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의 주가 움직임을 보면은 이 에코프로의 움직임들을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한 상태이고, 갑자기 꺾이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은 에코프로도 역시 같이 흐름들이 꺾이게 되는 모습들을 보여주긴 하겠지만, 여전히 지금 돌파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죠. 자, 에코프로도 이차전지 핵심 소재인 양극 소재를 개발해서 판매를 한다. 자, 엔씨에이 그리고 엔씨엠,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그리고 니켈 코발트 망간, 이 양극 활물질을 전기차 배터리에 납품을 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죠. 전기차 배터리, 어, 무조건 이게 전기차에 사용되는 게 아니라 배터리 전반적으로 사용되는 것들인데 이에스에스인 전력 저장 장치 또한 컨테이너에 컨테이너 박스가 있으면은 여기에 배터리를 차곡차곡 이렇게 모듈로 구성을 해놓고 아파트처럼 차곡차곡 쌓아놓고, 그리고 전력을 생산한 것들을 이 배터리에다가 보관을 해놓습니다. 자, 이런 컨테이너가 여러 개 생기면은 전력 저장장치에 하나의 큰 해당 지역에 이렇게 있으면, 지역이 있으면은 지역에다가 어느 정도 천 평대에 배터리를, 배터리 모듈 이런 식으로 컨테이너 박스를 쫙 이 안에 이제 배터리들이 차곡차곡 차곡 들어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구축을 해 놓으면은 에스엠알이라든가 이 태양광이라든가 풍력이라든가 원전, 여기서 이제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받아서 전력을 저장시킨 다음에 데이터 센터라든가 우리 공장 이런 데서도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거대한 보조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기차뿐만 아니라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는 어, 미국이라든가 유럽 이런 큰 시장에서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반면에 어, 전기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유럽 시장, 중국 시장 여기에만 성장을 하고 있고, 미국 시장은 조금 트럼프에 대한 트럼프 정책에 대한 쇠퇴로 인해서 조금 빠지고 있는, 어, 미국 시장은 조금 후퇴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유럽 시장이랑 미국, 유럽 시장 이런 식으로 전기차랑 이 시장의 동방성장 이런 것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들이고, 따라서 하반기에 대한 실적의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반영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배터리에서 분리막이 있고, 전고체 같은 경우에는 전해질이 들어가지 않고 전고체 이렇게 고체 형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분리막이 필요가 없어져요. 배터리의 구성 요소를 전고체를 제외하고 그냥 리튬 배터리 자체를 봤을 때는 음극재, 양극재, 전해질이 있고, 전해질이 액체 형식이기 때문에 이 분리막, 음극재, 양극재랑 충돌하지 않기 위해서 분리막으로 되어 있고, 이걸 똘똘똘똘 감아 놓은 게 원통형 배터리, 그리고 이거를 하나의 셀을 이렇게 여러 가지 여러 종이를 겹쳐 놓은 것처럼 여러 겹으로 겹쳐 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게 배터리 팩입니다. 이거를 동글동글동글 말아 놓은 게 이런 식으로 말아 놓은 게 원통형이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양극재를 주목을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리튬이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이 리튬은 지금 최근에 씨에이티엘에서 리튬 생산을 전 세계 삼 퍼센트를 책임지고 있는 이 광산을 생산 중단한다라는 소식들이 들려줬습니다. 어, 따라서 이 리튬 가격이 탄산리튬 가격이 치솟았고, 전구체죠. 어, 니켈, 코발트, 망간 이런 것들로 만든 전구체를 가지고 리튬을 혼합을 하면은 양극 활물질이 발생이, 생성이 됩니다. 이 양극 활물질에서 리튬이 들어가는데, 전구체 기술 같은 경우는 이것도 이제 비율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지만, 어, 리튬에서 결국에 양극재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 리튬을 제외한 그런 배터리들이 좀 기술 개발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 리튬이라는 것들은 중국의 원자재에 의존하고 있는 의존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점유율 자체를 무시를 할 수는 없어요. 아, 그런 상황에서 이 세계 세계에서 삼 퍼센트대를 공급하고 있는 광산을 생산 중단한다고 하는데, 이 원인이 중국 정부에서 채굴에 대한 허가가 좀 밀리고 있는 환경 문제라든가 보조금, 그리고 과잉 공급, 이런 요인들로, 여러 가지 요인들로 인해서 허가가 나오지 않아서 생산 중단이 진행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라든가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양극재 소재의 시장 점유율 이 년 연속 일 위를 달성한 기업이기 때문에 이 리튬 가격이 상승하면서 원자재 비용들도 상승하겠지만 판매가가 상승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반영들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원체, 원초적으로도 지금 지난 이 분기, 지난 이 분기에는 영업이익이 사백구십억이 나왔고 당기순이익이 삼백사십억 원이 나왔습니다. 에코프로 비엠이. 자, 그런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당기순이익이 손실이 나왔어요. 약간 이제 지분법에 대한 손익도 분명히 있을 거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서는 에코프로 비엠의 실적이 좋아질수록 같이 재무제표가 좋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다른 자회사들의 성장 이런 것들, 특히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이 적자가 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영향을 좀 받기도 했다, 이렇게 단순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서도 이 양극재하고 전구체 생산 판매를 전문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어, 리튬 가격의 상승세로 인해서 어느 정도 실적의 개선세가 나와줄 수 있을지 그런 것들도 기대가 된다. 따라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서도 에코프로 비엠을 따라가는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에코프로는, 에코프로 비엠은 상단의 저항 구간을 좀 뚫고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어, 다만 에코프로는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은 상태에서 외국인이나 기관에서 순매수 흐름들이 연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는 것들은 긍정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아직까지 이 모멘텀들은 계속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도 이 저항 구간을 뚫지 말라는 법은 없을 것 같은데, 자, 그동안 이 전기차 시장의 성장 둔화로, 어, 부진했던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리튬 가격 반등과 그리고 에너지 저장장치 수요 확대로 미국의 대중국 관세에 따른 반사 수익을 입고 반등세를 보여줬다. 점점 이제 주도주로 돌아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인데, 특히 최근에 리튬 광산을 최소 삼 개월당 삼 개월간은 중단한다는 소식이 이번 삼 분기 그리고 사-, 이어질 사 분기에도 양극재라든가 배터리셀 업체들의 실적 개선 요인으로 작용하, 작용하면서 업황에 긍정적으로, 어, 당분간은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상-, 상황이고, 리튬 가격 상승기하고 K배터리 기업들이 실적, 주가 전성기는 궤를 같이 했기 때문에 씨에이티엘의 광산이 최소 삼 개월 그 이후에 가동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적어도 긍정적인 흐름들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아, 지금이 결국에는 타이밍이 아닐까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아, 뿐만 아니라 전력 저장장치용 배터리 출하 전망이 점점 상향되고 있, 있는 상태입니다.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가 맞물리면서 시장이 성장하고 있는 상태지만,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미국 시장은 조금 후퇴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에 시장 역시 성장을 하고 있는 상태고, 중국산 리튬 인산철 이 배터리에 대한 오십팔 퍼센트 관세 부과도 한국의 가격 경쟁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요인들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조금 서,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중국이랑 미국이 있고 한국 그리고 일본이 이렇게 있습니다. 일본이 리튬 인산철 엘에프피 배터리를 기준으로 가, 아, 예를 들어서 가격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본 같은 경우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어, 천 원에 판매를 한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똑같이 천 원에 판매를 한다고 했을 때 중국은 팔백 원에 판매를 합니다. 오백 원에 판매를 한다고 봐야 되겠죠. 보조금을 받으면서 과잉 생산을 하고 있는 상태니까. 자, 일본 같은 경우는 엔달러 영향으로 인해서 일 달러당 영 점 육 엔, 그리고 우리나라는 일 달러당 칠백 원 수준. 그리고 하나로 치면은 육백 원이고 칠백 원이니까 판매 가격이 예를 들어서 환율로 치면은 구백 원과 팔백 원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아니죠. 어, 팔백 원과 구백 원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그럼 일단 가격 경쟁력은 우리나라가 일본보다는 조금은 더 앞서 있는 상태죠. 똑같은 판매 가격이라도, 그리고 십오 퍼센트의 통상 십오 퍼센트 추가 관세가 붙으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십오 퍼센트 관세, 중국 같은 경우는 오십팔 퍼센트 관세. 이 환율 요인을 제외하더라도 천 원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천 원이고 오백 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도 천백오십 원이 되는 거고, 일본 같은 경우에서는 천삼백 원, 관세를 포함을 하면 천삼백 원 가격이 되는 거죠. 중국 같은 경우는 오십팔 퍼센트를 부과를 하니까 칠백구십 원이 되는 거죠. 특히 이렇게 중국 같은 경우는 낮게 잡은 이유가 이 환율 때문이기도 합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이 달러 패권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 위안이라는 거를 평가 절하하기도 하거든요. 원자재를, 원자재 공급을 세계 패권을 가지고 있는 거는, 어, 중국이기도 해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원자재 시장을 중국한테 거의 뺏겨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원자재를 더 싸게 팔기 위해서 위안화를 평가 절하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중국이 칠백구십 원인데 우리나라가 천백오십 원이면 상대가 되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중국 같은 경우가 이 배터리 업종, 특히 원자재 시장을 주름 잡고 있는 게 중국이기 때문에 국가 경쟁력들 그런 것들을 별개로 해서 가격 경쟁력 차이에서 우리나라가 중국에서는 밀릴 수밖에 없다. 아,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중국산에 완전히 사용을 하는 거는 중국산 자재를 사용하는 제품들을 사용하지 않겠다. 더군다나 오십팔 퍼센트인 거잖아요. 가격 경쟁력이 높다고 하더라도 중국이 자국 내 소비하는 거 제외하고 미국으로 수출하는 게 사실상 거의 막히고 있는 상황이라서 우회한다고 하더라도 미국이 이런 것들 다 잡아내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나 일본 같은 경우는 미국의 중국에 대한 제재 이런 것들로 반사 수혜를 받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중국산의 배터리에 오십팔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고 있는 것들은 우리나라의 수혜를 볼 수 있다. 중국 외에 국가산 소재 비중을 이렇게 늘린다라는 것들도 우리나라의 수혜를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다만 이제 구월 말에 예정되어 있는 전기차 구매 세액공제 폐지 변수, 어, 이런 것들이 주가에 조금 흔들릴 가능성도 있으니까 폐지가 된다고 하면 그때가 어, 주가가 조정을 받을 수 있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이런 것들도 우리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요인들을 감안한다면, 어, 장기 이평선, 상단 부분의 장기 이평선에 주가가 이런 식으로 터치를 해서 뚫고 올라가 주느냐, 에코프로 비엠을 따라간다고 하면은 뚫고 올라가면서 상단 부분에서 숨고르기 흐름들이 보여줄 가능성들이 있겠지만 이 저항 구간에서 살짝 조정을 받는 것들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뚫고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구월 말쯤 되면 전기차 구매 미국의 세액공제 해지 여부들로 인해서 주가가 살짝 우횡보하는 모습들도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우리가 앞으로 제가 영상에서 계속 언급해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이 에코프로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다양하게 계속 분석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반드시 상승하기만 하지는 않습니다. 하락하는 종목들이 주식은 나올 수밖에 없죠. 다만 이제 한중엔씨엔스 같이 나우아이비 이런 종목들 같이 하락한다고 하면 나우아이비도 기존에 구 점 삼 퍼센트 다시 가져온 건 팔 점 삼 퍼센트, 그리고 한중엔씨엔스 같이 모멘텀이 있지만 타이밍이 안 맞아서 손절가를 터치를 한 경우에 다시 재접근해서 오십육 퍼센트로 가지고 왔습니다. 계속 영상을 촬영해드리고 분석을 해드리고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최대한 이제 타이밍에 맞게끔 장기 모멘텀 있는 종목들 위주로 이렇게 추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링크 참고해서 계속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상승과 하락 전부 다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코스모 신소재에 백만 원, 그리고 한미반도체에 백만 원, 만약에 한미반도체에 오백만 원을 투자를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 퍼센트 플러스 이십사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만 원이고 플러스 이십만 원이잖아요. 비중을 너무 키워버려서 손실이 더 커졌다고 가정을 하면은 우리가 손실이 방어가 안 됩니다. 만약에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이런 식으로 투자를 했다고 하면 플러스 이십사만 원, 마이너스 사만 원, 플러스 십일만 원, 마이너스 십만 원, 이런 식으로 다 정리를 해도 원금을 제외하고도 수익이 발생이 돼요. 근데 만약에 이 종목에 내가 비중을 너무 태워가지고 마이너스 오십만 원이 돼버리면 그러면은 다 정리를 했을 때 손실이잖아요. 반드시 비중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최대한 포트폴리오를 운영을 하는 게 리스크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종목에 종-, 신규 종목이 추가가 되면은 한 종목의 비중을 너무 많이 채우는 거는 가급적이면 그렇게 해주지 마시고, 어, 제가 여러분들께 공부를 목적으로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고 오히려 손실을 보시거나 피해를 받으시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응원 해주시는 것들이 저랑 이 비중을 너무 확대시키진 않겠다. 어, 피해보시는 분들이 없어야 제가 이 포트폴리오를 계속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댓글에 막 괜히 따라 했다가 손실을 보고 있어요. 뭐 이런 댓글이 막 올라와 버리고 하면 제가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운영을 하는 의미가 없겠죠. 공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검색식 포착 종목, 우리 스터디 종목들을 드리고 있는데 공부방도 단기 스윙 쪽으로 이렇게 포트폴리오보다 조금 빠르게 종목들을 드리고 있는 공부방인데, 우리가 항상 목적은 공부를 해서 우리가 자립심을 가지고 어디에 도움을 받지 않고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들을 찾는 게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명하게 다 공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공부방에서도 이전에 자료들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공부방 입장하기는 해당 링크 클릭하시면 입장 가능하시고요. 이 포트폴리오도 제가 항상 무료로 열어놓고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실 분들은, 참고하고 싶으신 분들은 해당 링크 클릭해서 들어와 주시고, 제가 꾸준히 이렇게 관리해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 관리해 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한 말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